저희들 기관은 그 이름 그대로 바이오산업진흥원, 바이오 기업을 이렇게 지원하는 어떻게 보면 기술 개발부터 시생산, 또 마케팅, 수출 전반적으로 다 지원하는 그런 혁신 기관입니다. 또 이런 지원을 위해서 또 정책 개발도 하고 이제 새로운 가치도 발굴하는데, 오늘 그 포럼이 이제 과학기술 문화를 이제 그 활성화하는 포럼인데, 저희들이 이걸 좀 고민을 해보니까 저희들이 문화 쪽으로는 그렇게 신경을 많이 못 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산업적인 지원을 주로 했고, 그래서 이제 문화 쪽으로 그래도 굳이 이렇게 저희들이 말씀을 드린다면 한 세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저희들 초등생, 중등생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바이오 캠프를 1년에 두 번씩 합니다. 방학 때마다. 굉장히 인기가 높습니다. 그 학부형들이 워낙 지원자가 많기 때문에 추첨을 하는 것도 어떤 때는 경찰관을 입회를 해가지고 추첨할 정도로 인기가 높은데, 지난 2년간 온라인으로 다 했죠. 온라인으로 했는데도 한 400여 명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하고 있는데, 이걸 저희들이 하면서 보니까 이것도 일종의 그 이런 어떤 문화적인 그런 측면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기업을 위해서 기업이 바이오 기업은 뭐 한 가지 딱 필요한 게 뭐냐 하면은 저는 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이오 기업의 인력 보급 측면에서 그 GMP라는 게 있는데, Good Manufacturing Practice 해가지고 GMP 설비에서 뭐 여러 가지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생물학 제제라든지 이런 걸 생산할 필요가 있는데, 저희들이 그 한국바이오협회하고 계약을 맺어가지고 GMP 인력 양성을 2014년부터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180명 이상 인력을 양성했고, 춘천의 기업인 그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데뿐만 아니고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같은 데 인력을 공급하는 인력을 취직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더 나아가서 지역에 강원대학교, 한림대학교하고 이렇게 계약을 맺어가지고 유관되는 그 과의 학생들을 GMP 교육을 좀 단기적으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민이 참여하는 그런 어떤 정책 제안이라든지 포럼 이런 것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항상 듣는 이야기가 홍보가 좀 부족하다, 산업진흥, 바이오 산업진흥원에서 뭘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시민 속에 파고들어 가지고 그야말로 이렇게 문화를 같이 향유하는 그런 게 좀 필요하겠다는 걸 반성을 많이 해서 시민이 참여하는, 그래서 지난번에 아까 지사님 말씀하셨지만은 작년에 저희들 그 춘천 관내 기업이 매출 1조 달성을 했다. 그래서 바로 이 자리에서 좀 이렇게 자랑도 하면서 이렇게 시민들하고 같이 어울리는 그런 자리를 마련했고요. 앞으로 좀 더 이렇게 산업 측면뿐만 아니고 과학 문화 측면에서도 좀 더 이렇게 역할을 하는 그런 기관으로 거듭나야 되겠다 하는 그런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저께부터 이제 거리두기 이게 다 이제 해제가 됐죠. 지난 2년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뭐 국가적으로도 힘들고 강원도 다 힘들었는데, 여러분들 바이오 산업은 어땠을까 한번 그 상상을 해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예를 들어서 춘천에 국한된 통계지만 춘천의 바이오 기업을 조사를 해봤더니요, 2020년, 그러니까 작년에 보니까 그 전해 대비 매출이 한 15.4%가 신장을 했습니다. 작년은 또 그 전해 대비, 그러니까 2020년에 2019년 대비 15.4% 성장했고, 2021년은 2020년 대비 거의 29.3%가 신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작년에 처음으로 1조를 달성을 했는데, 저는 포스트 코로나에도 이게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바이오 분야가 여러 가지 분야가 있지만은 화장품은 사실 2년 동안 계속 역신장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전체 매출에서 화장품은 한 9% 정도 차지하고 있고, 50% 이상이 의약하고 진단인데 그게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요. 또 한 40% 정도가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건강기능식품 잘 아시겠지만은 특히 이 코로나 시대 때 또 지금 굉장히 많이들 찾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앞으로 계속 성장할 거다. 그래서 금방 사회자님 말씀하셨다시피 앞으로 방향이랄까 어떤 방향 전환은 금방 김광수 원장님께서도 같은 말씀을 하셨는데, 치료보다는 예방이라든지 진단 이쪽으로 갈 것이다. 그래서 면역력을 키우는 건강기능식품이 성장할 것이고, 여러분들 그 요즘 우리나라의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항체를 개발해가지고 전통적인 그런 제약사보다도 굉장히 높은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데, 항체가 꼭히 치료제만 쓰이는 게 아니고 질병을 진단하는데도 항체가 사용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홍천의 국가항체 클러스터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항체는 그것도 뿐만 아니고 신약 개발을 할 때, 큰 회사에서 신약 개발할 때 요 약을 어떤 환자가 썼을 때 이 효과가 있을까 하는 동반 진단에도 항체가 사용되고 있고, 또 치료한 다음에 또 예후를 관찰하는데도 이 항체가 사용되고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사용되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앞으로는 진단, 예방, 치료, 예후 관리 이런 선순환적인 그런 쪽으로 방향이 좀 바뀌게 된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면은 병원 중심, 치료 중심에서 환자 중심의 어떤 그 바이오 분야가 방향 전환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